응. 무시했어.
그거 사줘야 돼.
뭐?
자취 필수템.
뭐?
화장실 그 냄새 안 나게 하는 변기에다 거울 있는 거 있잖아.
야, 헬로키티 컵 있는데?
어디? 개 귀엽다. 플라스틱이야?
근데 이건 우리가 우리도 깨먹을걸?
우리면은 혜린 언니가 깨먹을걸? 귀여워.
아, 없을, 그러게.
그치, 다 없을 것 같아.
빨래바구니 같은 그런
근데 그런 작은 바구니라도 하나 사줘야 되나?
주방 세제는 있을까?
아니, 있겠지. 퐁퐁은. 퐁퐁이가 없으면 그 언니는 자취할 자격이 없어요. 그냥 방 빼라 그래, 그냥. 내가 들어가 살게. 이건 안 써봐가지고 모르겠다. 괜찮아.
그러게. 나도 안 써봤어.
좀 귀여운 컵 없나? 그냥 그 언니 주고 쓸 거?
뭐야, 귀여운데? 이거 너무 조그맣다.
아니면 혹시 이런 거 어떤? <laughs> 그치?
아, 야, 야, 이거야.
우리 이 princess 사주자.
야, 진짜 사주자.
그치?
뭐지?
종류.
언니는 약간 인어공주?
언니 약간 얘야. 왜냐면은 지금 머리색이 빨간색이잖아.
그래, 이거다.
그치? <laughs> 이거 사고.
지금 개구리 씨의 컵을 골랐어요. 또 뭐 없을까?
그니까.
이런 거 얼음 트레이 쓸까?
언니가 그거 뭐, 그거 했다 그랬나? 저기 뭐냐, 술 타 마시겠다고 했나?
어.
그러면 좀 사각으로 하나 사줄까? 큰 거 얘로?
이 너무 큰 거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야, 이거 너무 크잖아. 아니야?
안 들어가나? 내 어때?
예?
어, 귀엽지?
그래, 얘 갖다 주자.
그래, 얘 사줄게.
근데 이 딸기도 약간 귀엽지 않아? 근데 언니가 트리가 없어서.
그니까.
이게 약간 언니 취향인데? 초점이 안 맞아? 개구리 언니 집들이를 위한 수아가 택시 타자 해서 택시 탔어요. 결국 또 택시행. 와, 근데 인간이 너무 많긴 하다. 저거 봐. 야, 저거 어떻게 들어가?
아, 근데 원래 맨날 이렇게 많아?
아니, 나는 이쪽으로 막 저쪽 입구로 들어가거든?
어.
근데 이 시간에 이렇게 몰릴 때 들어가 본 적은 없어.
아, 이거 너무 심하다.
이 교통 지도하는 사람들 왜 있는 거야?
근데
그러게.
차를 보내줄 생각을 안 하네?
나 있는 쪽도 저쪽도 회사 엄청 많은 것 같고.
스바리.
아, 매운데?
뜨거워지는 느낌이야.
근데 매운 거 먹은 느낌이야.
이걸로 괜찮으면 필러 안 맞을게.
아! 야! 야, 혀에 닿았는데 진짜 매운 느낌이야. 매운데? 야, 필러가 이거보다 안 아프겠다. 그냥 개매운 음식을 그냥 입술만 딱 칠한 것 같아.
뭔가 그걸로 이렇게 칠한 것 같음. 그치? <laughs> 그치? 이렇게 칠한 것 같아.
짜증나, 그래서. 언제까지 아파?
혹시 우리 둘 다 이렇게 영원히 사쿠야 입술처럼 <laughs> 남는 거 아니?
야, 진짜 맵다.
아니 사람들이 맥시, 이게 맥시거든?
진짜 청양고추를 칠한 것 같아.
제일 센 거?
아, 그래?
근데 언니는 원래 입술이 막 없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그렇게.
내가 근데 안 그래도 오버립 발라놨었거든?
응. 어, 근데 뭔가 톤톤해짐. 통통해졌는데 입술?
걔 입술 커졌다.
그치?
색깔이 너무 진해.
응. <laughs> 둘이 입술이 색이 살짝 톤 말고 똑같음.
그러니까. 언제 바뀌어?
영원히 안 바뀌네.
근데 이거 지우면 그냥 돌아오는 거 아니야?
그치? 아까 약간 그게 있지 않아? 저 카니발 번호 너무 보고 싶은데 안 보여. 나시를 해봤어.
우리 그거 잠깐 윤희한테 혼났잖아.
거북. 곧 바다로 들어가실 예정임.
난 본 적이 없다, 자기 그런
어, 너무 잘생겼는데 나 근데 진짜 심장이 한번 내려왔다 붙음.
잘 먹겠습니다.
섭섭함. 넌 뭐 먹게?
끝이 없어.
그러게.
그니까 아니 그냥 너무.
너네랑 얼음 먹으려고 얼음째 설거지하고.
이런 거 얼음 트레이.
아, 근데 집에 진짜 아무것도 없어.
다행이다. 얼음찜.
왜?
집에 있는 게
한국에서 태어나서 다행이야.
진짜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나 살려줘.
이런 거 찍어줘 빨리.
야, 왜 이래?
브이로그 이런 걸 찍어야지. 그래.
왜 이래? 여기 앞으로 가져가.
다시 돌려? 김기명기 거의 턱.
근데 진짜 너무 럭키비키가 아빠 출장.
오오오오.
그럴 때 놀아야지.
아니었으면 오늘 못 나.
응? 언니 미저요.
그니까 아니 얘네
능이
미쳤음.
K는 아니고 <laughs> 미자.
빠른. 그냥 찍어 돌려줄게. 돌려서도 찍어라.
뭐야 이거?
내 무지 페넌트 물고래?
아, 졸라 웃기네 진짜.
너무 추워, 살려주세요. 너무 추워. 카메라 너 여기 있어.
감성 있다 여기.
야, 너 지금 언니 콧물 나오는 거 없어?
<laughs> 아니, 이 지금 콧물이 너무 나서.
나 트리에서 찍고 싶어.
찍어줄게.
찍어볼 사람.
가서 또 찍고 와. 언니 이제 기력 없어서 못 가겠어.
왁자 직걸 촉. 찍어 이런 난리.
비밀본이다.
완전히 해리포터 같음.
마법사 같아요, 마법사.
너무 뜨거운 거 같아. 잠깐만.
나 시원해. 이걸 잡을 수 없긴 해.
센 여자들이다. 난 뜨거운 물 못 마셔 비려.
별로 안 뜨거워.
아, 아,
뭔 말?
내가 바로 사진 옮겨줄게.
이게 진짜 신기술이네.
진짜 멋지다. 나도 사실 사면 되는데.
이거 그거야? 그 사쿠라 쓰는 거?
아닐걸?
아, 그래? 나 그것 때문에 진짜 사고 싶었는데. 사쿠라 그 핑크 카메라.
어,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유나 어떻게 지금 핸드폰을 잃어버려?
그니까, 아, 여기.
찍어서 다행이다. 야, 찍어서 비염인이라고 알아.
미친 거 아니야? 걔 모자이크하고 코만 이렇게 해줘.
아, 나 너무 힘들어. 너네랑 대화하면서 콧물 30번 닦았단 말이야.
언니의 모습을 좀 봐.
말고 얘기해, 우리 수아. <laughs>
야, 수아야, 언니 어깨 좀 주물러 봐라.
네, 맛있게 드세요.
와, 진짜 크리스마스 같아.
그니까 이거 두 개가 완전 크리스마스 아니야? 아, 얘도 그러네.
그니까.
아, 줘봐.
너무 숙이는 거 아니야?
그 브이로그 보느라. 미안. 내 카메라에 짠 해줘야지. 짠.
아니, 모델이 막 움직임. 가만히 있어요.
<laughs> 모델이 막 움직임이.
어, 잠만, 잠만, 잠만. 그대로. 엥? 미친 것 같음. 진짜 잘 나왔어. 이게 진짜 잘 나왔어.
오, 머리가 사자인데.
<laughs> 왜?
<laughs>
존나 섹시야. <laughs> 다시, 그러면 똑같이 다시 해봐.
안 똑같은데? 아, 이렇게, 이렇게.
응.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니, 걔 여자야.
봐봐. 어때?
오, 오, 마음에 들어.
그치?
수아 잘 찍는데?
괜찮지? 아, 당연하지.
아, 당연하지.
당연하죠.
아니, 토마토 먹어볼 사람.
나. 제발 나.
아니, 진짜 맛있어. 이게 그냥 토마토가 아니라 진짜 그게 뭔가 맛있는 맛이 확 같이 나. 뭔지 모르겠어. 그치?
와, 개맛있어.
뭐지?
근데 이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내,
와, 완전 old fashion 수준이야.
그니까.
이것도 꽤 세다.
그치? 근데 상큼해서 괜찮지 않아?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응.
토마토 맛있다. 내 건 그냥 술이야.
토마토 수아도 먹어봐.
수아 근데 원래 안 먹잖아.
그냥 먹어봐. <laughs>
어때? 충격적.
먹어봐.
수아야, 토마토 한 번만 시도해봐.
근데 이거 토마토 맛 별로 안 나.
이건 근데 주스야. 근데 다른 맛이다. 한 번만 먹어봐. 아니, 그러니까 토마토 말고 다른 맛도 난다고. <laughs> 빨리.
<laughs> 아니, 짜파게티 남편 같아.
자, 한 입만.
<laughs>
한 입만.
짜파게티. 아니, 뭐야?
진짜 맛있는데?
토마토잖아.
아니야.
이것도 먹어봐. 이거는 근데 그냥.
지금 꽃잎이야, 꽃잎.
꽃잎.
알겠어?
헐. 짠.
아이고.
와,
안주 다른 걸로 잠시만요.
진짜.
와.
응, 미쳤다.
우리 동네 않았어요? 아니 우리 동네에 이렇게 화기애애해진 적이 없는데. 저희가 자주 나타날게요. 박람회.
네, 감사합니다. 그럼 같이.
아, 좋아요. 대박. 여섯 다 같이. 언니, 유미 언니. 유미 언니. 유미 언니.
짠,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어머.
예.
이게 이사님 근데 이성균 닮았는데.
아이, 진짜.
약간 진짜 약간 느낌 있으신데.
다음에 오실 때 제 손님이라고 하면 제가 와인 한 병 드리겠습니다. 주말에 낮에 오시면
낮에 술을 많이 못 마시잖아.
아니, 술은 낮부터 먹어요.
그렇긴 한데 뭔지 아시죠?
불 끄면 되지.
저희 때문에. 그거는 조금 곤란한데.
네, 다음에 오실 때 제가
와인 한 병을 놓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성규 씨.
다음 주에 와인 한 병을 놓을 테니까 이분들 오시면 아무 때나. 네, 드세요.
유미 언니 같이. 유미 언니 불러주세요.
제
진짜 언니도 불러줘야. 그럼요. 전부 참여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야? 여기만 오면 우리 왜 이렇게 예쁜 거다? 내 말이.
내가 볼 때
아니 너무
너무 취향 아 우리가 어린이한테 예쁜 게 너무 많아.
아 왜지?
택시 부르자 택시.
그래.
가서 혼술할까 이러면서. 아, 나 솔직히 근데 혼자 가면 기빨려서 안 돼. 나도 혼자 가면 우리 오늘 막 쌍스러운 욕도 안 하고.
우리 원래 쌍스러운 많이 하는데?
우리 남자 얘기를 별로 안 해서 그래.
유나 그런 말 집어치워.
근데 사실 우리 남자 얘기
아니 근데 우리 집 근처에 요거트에도 걸어서도 갈 수 있는데 거기가 문을 일찍 닫아가지고 문 닫았을 것 같아.
아니
아니 우리 요거트 월드 얘기를
아니 내 말이.
아, 문 닫았잖아.
아, 왜 저래?
억울해. 아 억울해.
뭐가 억울해. 웃긴 말해놓고.
진짜 알고 말한 거야. 야 불닭 사. 야 근데 우리 집에 불닭
근데 나는 국물 있는 거.
와 밀치즈 치키 뭐야? 야 그거 맛이 없어 지혜야. 아 지혜란다. 저거 내가 이거 집에서 먹어봤거든 이사 오기 전에.
수아야. 수아야.
수아. 어 이거 불닭 mac and cheese 그라탕 진짜 레알일 것 같은데?
웨끼.
아니야 이거 사와 토마토 사와.
근데 우리 양주 먹자며.
양주 사야 돼. 양주 여기 팔아? 아니 언니 와인 있잖아. 술을 더 사?
어디?
야 한 병으로는 야 혼자 한 병 먹어.
야 저거 5도야 5도.
아무튼 얘가 조금 독특한 위스키.
그래 이거 사자 그럼.
그러면은 요거 두 개랑 발렌타인만 있으면 돼?
미친 거 아니야?
그래 제컨이 사.
아니 둘 다 사.
아니 하나만 사.
우리 국물 라면 안 하는 거야?
허니로 사자. 국물 라면 하나. 얘들아 그럼 허니로 사자.
김치 컵라면 해봐라.
야 그냥 사서 남겨.
이거에 도시락해.
도시락. 도시락. 올려. 이 안주 라면만 해.
아니 맞다 오징어 안 골랐다. 오징어는
그렇다고 어떠냐고 내가 계속 말해.
저는 이거요. <laughs> 아니 오징어. 오징어 필수.
아니 없어요.
다 들어가? 내가 줄게.
아니 저 여자들한테 들라 그래.
그래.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집주인. 집주인. 집주인.
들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여기 술 개많네.
어머. 뭐야? 짜라란 공개합니다. 언니를 위한 선물.
이게 뭐야?
언니가 18은 무조건.
얘 언니 친구야.
이거 언니 친구 크리스마스 장식이고. <laughs> 이건 언니 취향일 것 같아서 우리가 색깔 열심히 골랐어.
친구 아니야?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없는데
직방장갑.
그치?
우리가 없을 것 같은 것만 골랐어.
야, 너무 귀여워. 어떡해.
그리고 언니 이거는
사랑에 빠진 사랑에 빠졌던 그녀.
빠졌던.
이거 봐, 언니 볼 잡고 있는 거 똑같잖아. <laughs> 빨간 머리에.
그 주방에다 걸어놓는 핸드 타월이야.
이거 너무 귀여워서 골랐고.
그리고 얘는 언니 말동무.
이거는 언니 말동무 이거 크리스마스 장식이고.
이거 나 같이 잘게 얘랑. 아, 변기 세정제 없는데.
그치.
어떻게 이걸로 레몬 잘라줘야 되겠다.
이게 진짜 귀여워. 오늘 지금 착용해주라.
내가 이거 들고 가서 그라타 가볼게. 이거.
야 찍어주자 찍어주자.
내가 이거 그라타
아, 잠깐만 의자.
얘들아 하나도 안 뜨거워.
하나도 안 뜨겁대.
아니
장갑을 껴서 하나도 안 뜨겁대.
리액션쟁이었어.
뭐야 이해 못한 거야?
나만 이해했어.
두둥.
물 버리고 올게.
술만을 위한 그녀의 레몬.
환영합니다.
네.
얘들아 좀 녹여서 먹어라.
행복한 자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야 이거 레몬 다 먹으면 건데.
진짜 이게 뭔가 자취방의 현실이.
<laughs>
잠깐만 근데 언니. 코르크 가루가 존나 나오니까. 아니요 코르크에 구멍을 뚫어서 거기를 이렇게 철철철철 어떤.
조심해.
나 그건 딸 수 있어. 많이 딸 수 있어.
거기 힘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아빠가 거의 넣어주고 난 따는 것만 남아.
그럼 못 따는 거야. 야 나가 나 여기로 나가.
넣다가 망하는 거다. 여기로 나가래.
나가래요.
2층이지만 내 키가 4m가 아닌데.
당했네. 아 큰일 났네. 그래도 허벅지 지켜.
언니 하지 마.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아니 포기하지 않을 거야. 난 포기할래.
내가 봤을 때 난 진짜 아니야. 봐봐.
아 나도 내가 봐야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집에 없어도 너네 알아서 잘 치울 수 있지?
내가
이거 너무 좋은데? 진짜 조용하다. 너무너무 조용한데?
언니 나 이거 타고 싶어.
뭐? 가위바위보 아니 사다리 타기 져서 벌칙으로 편의점 또 가는 두 명.
어, 있다.
이걸로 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런데 국물은 괜찮을 것 같아. 삼계탕면.
이거?
어, 국물은 괜찮을 것 같아.
사볼까?
하이디라오 삼계탕 <laughs> 마신 거 아니야?
반병이래. 근데 이 정도면 사도 되겠지?
응. 이렇게 많이 마실까?
많이 마시지 않을까?
살짝 졸려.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살짝 잠이 와.
지혜가 자더라도 우린 그냥 먹어야 돼. 일단 그냥 사자.
아니면 그냥 화이트를 한 번 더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해? 난 이거 한번 마셔보고 싶어. 이거? 어, 뭔가 비주얼 괜찮아.
좋아? 좋아.
와인이 안 보여.
불안하다.
어떡하냐? 깊숙이 돌렸어. 지지대의 홀을? 지지대가 홀이 어디 갔지?
지지대 위에 너무 작살내나가지고 안 되는 거 아니냐?
지지대의 홀을.
맞지 않아 이거 지금? 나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응, 잘하고 있는 것 같아.
그다음에 이렇게 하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맞지?
오, 개잘함. 그니까. 아씨, 역시 술 마시는데 그냥 턱나.
제발 제발.
진짜 이게
아 진짜 제발 하나 더 있다고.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미친.
된다.
얘들아 다 열렸을 때 소리 지르면 안 된다?
아 씨발. 됐다.
아니야, 근데 됐어 됐어.
아니 됐어.
됐어요?
나도.
이거
뭐. 오, 맛있는 냄새나.
아무 치킨이야.
야, 미쳤다. 이거 이따 먹자.
아, 냄새가 미쳤는데?
치킨 다시 먹어야 돼.
냄새 미쳤어.
야, 진짜 맛있어.
다음에는 의자 이렇게 다 방석 깔아서 준비해놓을게. 미치겠다.
이거 또 와야 아껴 먹을 거야. 맛있는 와인이야.
자랑해 빨리.
어?
자랑해.
제가 한 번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와인 decanting 좀 해야 되는 거 알지? 야, 너무 발 나오잖아. <laughs>
아니 언니 안 나왔어.
이게 좀.